나 오늘 딱 이렇게 입었어요. 아침에. 보라색 이게 맨투맨 티에 이 베이지색 골든 바지를 입는 순간 선생님이 딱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서 나 옷을 바꿔 입었거든요.
진짜?
네, 진짜. 이거 나 왔는데 선생님 이렇게 입고 있는 거라고. 이건 뭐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laughs> 지난주에도 막 그런 거 좀 느꼈었거든요.
저도 상담하다 보면 어떤 사람이 이렇게 와갖고 막 자기 얘기를 해. 그러면 이 사람은 너무 어두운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빛이 있는 사람. 1번이 너무 많아. 근데 1을 못 쓰는 거죠. 빛이 있는 사람이고 집이 좀 너무 어둡고 거기에 막 예를 들어서 그 왼쪽에 들어간 입구에 박스가 있고 이런데 이거 좀 치워주세요 하면 사람들이 그게 보여요. 이게.
음,
이런 상담 쪽으로 이야기하면 명상도 하게 되고 원래 가지고 있는 재능도 있고 그러면 뭐
음,
선생님 지금 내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나 1번이 많잖아. 1110이니까.
음.
내가 그 주민번호가. 그런데 우리 집 왼쪽에 지금 실제로 현관 앞에 상자가 있어요. 한 달째. <laughs> 그래서 내가
아, 두 분이 좀 어디를 막, 어,
그래서 내가 아니 그냥 듣다가 뭐야 내 얘기를 하고 있나 지금? 이 생각했어요.
음,
했어요.
우리가 자 수비학을 이야기할 때 옛날에 그 이야기 했어요. 숫자는 연동된다. 숫자는 연동되고 그 숫자는 인연법에서 연결도 된다. 그 이야기 하죠.
음.
음,
자, 제가 말하는 사람은 상담을 받은 사람이에요. 저한테.
음,
숫자 1이 많아요? 엄마가 돌아가셨어. 네, 보세요. 선생님 1이 많죠?
네. 이름 많죠.
동생 먼저 갔죠? 자, 선생님이 그 왼쪽에 박스가 있대 했죠, 현관.
음,
그 사람도 왼쪽에 식탁 밑에 박스가 있어요.
음,
어둡고 치우지 않았고. 그게 무슨 말이냐면 옛날에 그 영화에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숫자를 하나 풀면 이 숫자하고 연결, 얘가 예를 들어서 뭐 뒷번호 1042인데 어떤 사람도 1042를 갖고 있고 어떤 사람도 1042인데 이 인생이 같이 다 연동이 돼 있는 거예요.
음,
비슷한 이슈로.
음,
음.
그래서 근데 그들과 그들은 몰라 누군지.
음.
그 숫자를 찾아서 그 아이랑 그 영화에서 그 사람이 사람들 찾아다녀. 그 숫자와 관련된 사람들.
어, 아,
근데 이슈들이 거의 비슷한 거예요.
비슷하죠. 음,
어떤 한 사람이 이 문제를 풀었어.
음,
자기 삶의 이런 상실감이나 아픔이나 그 사람도 상실감 때문에 혼자인 거예요. 혼자서 뭘 아무것도 할 수도 없고 힘들고 뭐 자기 자신에 대한 이런 것들이 굉장히 낮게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웃기는 게 그 영화에서도 보면 한 사람이 그 관련된 숫자를 찾아서 한 사람이 자기 삶 속에서 이거를 변형시켜요. 이들이 도와주고 해가지고. 그랬더니 이 사람이 풀리니까 그 숫자하고 연계된 사람들이 삶들도 근데 이 사람은 그 사람 몰라.
음,
모르는 사람인데도 삶이 같이 풀리는 거예요.
음.
그걸 우리가 보통 나비 효과를 하죠. 그 많은 사람이 왼쪽에 박스가 있고 이 이야기는 선생님도 그렇다는 거잖아. 지금 선생님도 내 집에 들어가면 왼쪽에 박스 있는 거 이런 것들 빨리
음.
음,
치우고 그게 자꾸 뭔가 담긴단 말이에요.
음.
뭔가 담아있고 내가 버리지 못하는 거. 지금 집에 가서 내가 버리지 못하고 갖고 있고 오래된 거. 그러니까 이게 평소에 이야기를 안 해요. 왜냐면 우리 평소에 다 그런 거 많으니까. 근데 딱 이게 문제가 터질 때쯤 되면 사람들이 고정적으로 놔두고 있는 곳에 에너지들이 정체되어 있단 말이에요. 이럴 때는 한번 오래된 박스 안 쓰는 거 빨리 거실부터 정리 싹 한번 하는 게 도움이 되죠. 이게 감정 처리는 감정만 처리되는 것이 아니라 감정도 무게란 말이에요. 물이잖아. 어느 곳에 담겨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항아리든 아니면 박스든 이런 곳에 계속 먼지가 와 감정들이 쌓여요. 그래서 내가 상태가 안 좋을 때는 우리 집에서 뭘 처리해야 될까 부터 빨리 생각해요. 그래서 청소하란다 해서 막 그냥 청소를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어요.
오래된 것들을 치우라는 말씀.
그렇죠. 토성은 잡고 있는 거잖아. 무겁게. 계속 그 생각에 갇혀서 오랫동안 계속 거기다 누적되어서 먼지가 돌이 되도록 하는 건데 바보카드 키워드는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고 다시 여기 새로운 걸 채워요. 가능성은. 자, 이렇게 조언의 카드로 쓰시면 됩니다.